해외 커뮤니티에서 왜 한국인만 암내가 없을까? 라는 주제로 토론이 뜨겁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한국인은 암내를 유발하는 에이비씨씨 십일 유전자를 전체 국민의 영 점 영영육 퍼센트만이 가진 전세계에서 가장 암내가 없는 민족으로 뽑혔는데요. 해당 주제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모아봤습니다. 너무 부럽다. 아니 잠깐만. 원래 인간은 암내가 나는 거 아니었어? 젠장, 질투난다. 대체 왜 한국인만 암내가 없는 거지? 아시안의 특징인가 싶었는데 그 중에서도 한국인만 유독 안 나는 게 진짜 신기해. 한국 혼혈도 냄새 안 나? 궁금하네. 우리 엄마가 한국인인데 난 한쪽 겨드랑이만 암내가 나. 진짜로. Oh my god. 데오드란트 씨이오가 제일 싫어하는 나라. 한국인은 축복받았어. 케이팝 아이돌이 격렬한 안무를 소화할 수 있는 이유가 이거였구나. 비티에스가 세계 최고 그룹이 될 수 있었던 이유. 경제, 문화 강국에다가 암내까지 없다고? 한국인들은 전생에 무슨 덕을 쌓은 거냐? 다음 생엔 한국인으로 태어나고 싶다. 이래서 여름에 한국 여행이 부담스럽단 말이야. 물론 한국인 중에도 암내가 나는 사람은 있지만 아주 극소수야. 김치 때문일까? 맞다면 오늘부터 당장 김치만 먹을래. 서울에서 삼 년째 살고 있는데 지인 중에 데오드란트를 모르는 사람도 꽤 있더라. 진짜야? 믿기지가 않는다. 데오드란트는 지구인의 필수품인 줄 알았는데? 내 와이프는 한국인인데 암내도 없고 땀도 거의 흘리지 않아. 한국인은 정말 미스터리야.